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아나운서 김예은입니다. 봄비가 내려 곡식을 깨우는 곡우가 지났습니다. 특히 논의 못자리가 되고 땅을 부드럽게 하며 곡식 가득 생기를 채워주기에 이때의 비는 농사를 짓는 소중한 동력이 되는데요. 그런 차원에선 한자 곡에 담긴 곡식의 뜻보단 기르다, 생장하다의 의미가 눈에 더 들어옵니다. 지부의 봄 역시 노사협의회와 임시대대, 그리고 단체교섭 요구안 전달까지 노동 현장의 밭을 일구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의 쟁기질이 의미 있도록 씨앗이 싹을 틔우려면 조합을 생장시키는 비, 즉 우리의 연대가 더욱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합니다. 조합원의 기대와 의지를 잘 흡수해 튼튼한 조합이 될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십오일 진보 삼 당으로 일컫는 정의당, 진보당, 노동당의 대표단과 민주노총 지도위원이 지부를 방문했습니다. 오는 유월 일일 치러지는 지자체 선거에 후보 단일화로 출마를 결정한 진보 삼 당은 진보 정치의 발전은 하나된 연대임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단합된 모습으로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이어 대표단은 명촌 중문에서 출퇴근하는 조합원들에게 노동자를 먼저 생각하는 정치를 외치며 노동 현장에 활기를 불어넣을 것을 약속했습니다. 십팔 일 제삼십오 다시 삼 차 상무집행위원회 회의가 있었습니다. 먼저 현장 투쟁으로 징계받은 조합원의 사후 승인 요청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정당한 조합 활동이었는지 충분히 검토한 후 만장일치로 신분보장 안건을 통과했습니다. 이어 확대운영위원회 및 임시대의원대회 안건을 수립하고 확정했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단체 교섭을 앞두고 있는 만큼 임시대대에서 진행할 교섭 관련 안건들을 최종 점검했습니다. 십팔 일 제삼십오 다시 사 차 울산여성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성평등 노동환경 촉구 기자회견 및 낙태죄 폐지 공동행동 등 여성 노동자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상급단체의 활동 보고가 있었고 각 사업부의 여성사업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이십이 년 단체교섭 요구안에 들어갈 여성 관련 안건들을 살피며 일턴의 여성 이슈가 묻히지 않도록 점검했습니다.
이어 장소를 옮겨 울산여성위원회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 활동가로서 알아야 할 기본 소양 교육부터 여성 할당제와 같은 회사 내 성평등 과제까지 깊이 있는 교육이 진행됐고 이에 따른 생각을 나누며 연대와 단결을 다졌습니다. 십구 일 이십이 년 일 사분기 노사협의회 이 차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에 앞서 노사협의회 위원들은 일 차 본회의 때 합의된 사항들을 점검하며 남은 안건들의 방향을 공유했습니다. 곧이어 이 차 본회의가 이어졌습니다. 실무 의견을 토대로 접근이 필요한 안건들은 각 위원회 의장의 적극적 참여로 합의의 가닥을 잡아갔으며 마지막까지 현장의 목소리가 반영될 수 있도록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총 열일곱 개 조항 중 열여섯 개의 합의를 이끌어냈고 안현호 지부장은 협의가 안 된 식당 바코드 리딩기 폐기 문제에 대해서 이, 사분기까지 실무 협의가 마무리되지 않으면 결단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십구 일 울산시청 앞에서 신도여객 조합원들의 결의대회가 있었습니다. 신도여객 투쟁은 대우여객으로 인수될 때 약속한 고용승계를 요구하는 오랜 싸움으로 이날 결의를 지지하기 위해 현대차 지부를 비롯한 지역의 동지들이 모였습니다. 발언대에 오른 조합원들은 버스 회사의 부실 경영과 지자체의 지원금 관리 소홀로 노동자들의 급여와 퇴직금 그리고 일터를 모두 잃어버린 것에 분노하며 문제를 정확히 파악할 것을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이십 일 백사십삼 차 임시대의원 대회가 울산문화회관 이 층에서 개최됐습니다. 먼저 이십이 년 투쟁 방향과 일정을 공유하며 산업전환 시기의 고용 안정과 각종 차별 철폐, 내부 혁신을 통한 힘있는 노동조합을 만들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어 통상임금 성공보수금 관련 진행 경과 및 확대 간부 기초조사 설문 결과를 보고했고 금속노조에서 이관된 현대차 지부 대의원 징계건을 다뤘습니다. 양형 제안과 찬반 토론, 그리고 대의원 투표를 통해 조합원 제명으로 최종 징계가 결정됐습니다. 이어 임시 대의원대회의 가장 중요한 안건인 단체교섭 요구안 확정건이 진행됐습니다. 수차례 회의와 간담회를 통해 정리된 사항을 공유하는 자리로 참석한 대의원들은 요구안에 대한 궁금증과 추가 의견을 나누며 안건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다음 날 송덕용 회계사의 현대자동차 경영분석과 박유기 전 지부장의 현대차 지부 삼십오 년사 강의가 진행됐고 문화패 동지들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이 년 만에 선보이는 공연은 노래와 풍물 그리고 몸짓이 어우러져 이십이 년 투쟁에 앞장서는 집행부와 대의원 동지들에게 깊은 감동과 의지를 전달했습니다. 공연과 함께 제백사십삼 차 임시대의원대회가 마무리되었고 대의원들은 각 사업부 및 위원회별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최종 확정된 요구안은 이십일 일 사측에 전달됐습니다. 조합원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임시대대 회의가 진행되던 중 앞서 조합원 제명 결정에 반발한 일부 판매위원회 대의원들이 조끼를 반납하고 자리를 떠나는 소란이 있었습니다. 이날의 징계는 작년 팔월 현대차 국내사업본부 앞에 게시되어 있던 자동차 판매연대의 투쟁 현수막이 무단으로 제거된 사건에 대한 것으로 투쟁의 피로감에 우발적이었다고 밝힌 것과는 달리 제거 후 인증사진을 찍는 모습, 함께 제거한 신원미상의 인물에 대해 진술을 거부하는 등 석연치 않은 행동으로 징계가 요청되었고 대의원들은 징계 수준과 찬반에 대한 논의와 투표를 통해 최종 제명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재심 등 반론 기회가 있음에도 결정사항에 반발하는 집단 행동이 이루어졌고 지부는 이를 공식 의결기구인 대의원대회와 동료 대의원을 무시하는 행태로 판단, 이에 대한 사과가 없다면 원리원칙에 따라 강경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십 일 지부 지역위원회 교육 담당자 및 교육위원 역량 강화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이십이 년 상반기 조합원 교육을 앞둔 만큼 막바지 교안을 점검하고 교육위원으로서 필요한 소양을 다졌습니다. 이십오 일 육십이 년 육십삼 년생 조합원 재택교육이 먼저 시행되었고 오월 중순부터 일곱 개 교육장 대면 교육이 실시됩니다. 구대 집행부 교육실은 지난 이월부터 전반기 교육을 위해 꼼꼼히 준비한 만큼 조합원 동지들에게 알찬 강의가 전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기획실장 박동원입니다. 노동조합을 노동조합답게 만들겠다는 슬로건으로 조합원의 선택을 받고 당선된 구대 집행부의 안정된 집행을 위해 각종 사업을 기획하고 추진하는 지부 핵심 부서로서 기술직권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서동수 기획부장, 일반 연구직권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정영빈 기획부장, 판매 정비직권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문영욱 기획부장을 포함하여 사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획실의 주요 업무는 조합원의 생활실태조사, 시장 물가조사, 물가 인상률, 경제성장률 등 각종 자료 수집과 정치, 사회, 경제 동향, 경영환경 등 주변 여건을 면밀히 분석하여 회사 측과 단체교섭, 노사협의회, 실무협의 등을 통해 각종 제도, 임금, 후생복지와 관련하여 직접적인 협상을 하는 것이 주요 업무입니다.
지난해 현대자동차 경영실적은 코로나십구 사태와 글로벌 반도체 수급 불안정 등 부품 수급이 어려운 시장 상황에도 전년 대비 삼 점 구 퍼센트 늘어난 총 삼백팔십구만 일천 대를 판매하였고 매출액은 백십칠조 육천백육억 원으로 십일 점 일 퍼센트나 증가되었습니다. 이에 따른 연결기준 영업이익 육조 육천칠백팔십구억 원으로 백칠십팔 점 구 퍼센트를 달성하였고 당기순이익은 무려 오조 육천구백삼십일억 원으로 백구십오 점 팔 퍼센트를 달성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좋은 경영 실적은 조합원들의 많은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반드시 단체교섭에서 조합원들의 노고에 대해 보상을 받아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노사관계는 친자본주의 정책 속에 정당한 성과 분배를 통한 안정적인 임금 확보와 조합원의 고용 안정과 노동조합의 사회적 위상 강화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사건은 왜 일어났는가? 살해된 것은 누구이며 누가 죽였는가? 그리고 사건 앞에는 무엇이 있고 뒤에는 무엇이 남았는가? 일본의 대표 추리소설가 미야베 미유키의 소설 이유의 한 구절입니다. 미스테리한 사건을 만나면 이처럼 현장의 분석, 배경과 인과관계를 통해 범인을 찾게 되는데요. 소설처럼 끔찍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주변의 의문점을 마주하는 방법 역시 다르지 않죠. 노동정책은 왜 이토록 역행하며 총회의 무게를 무시하면서까지 왜 갈등을 만드는지. 이렇듯 현상을 넘어선 이유를 쫓다 보면 사건의 전말이 그려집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마지막 질문이 있죠. 뒤에는 무엇이 남았는가? 즉, 이 갈등으로 이익을 보는 사람은 누구인가? 해답은 언제나 그 안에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이 방송은 유튜브 채널 현대차지부 노동자방송과 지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